수요일 저녁 아홉 시 사십삼 분입니다. 어, 이번 영상이 오늘 두 번째 전체 영상이고 두산에너빌리티 매수 타점을 다시 한번 확인 사살 하면서 여러분들 지금 막 이렇게 엉켜있는 개념들을 한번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녁 먹으면서 술을 좀 마셔서 좀 목소리 이상하죠? 네. 어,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현재 모양이랑 최근에 우리 채널에서 언급했던 차트 중에서 가장 유사한 것은 테슬라, 또 코스피 지수 차트. 잘 모르세요? 아니, 차근차근 보자고요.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매수 타점은 딱 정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 그게 뭐 이런저런 왈가왈부할 내용이 아니에요. 음? 아니, 지금 집에 있는 여러분들의 자식이 내 자식인지 확인하려면 유전자 검사를 해봐야죠. 아, 당연히 엄마의 자식이겠죠. 엄마가 낳았으니까. 근데 남자 입장에서는 여러분, 네. 발가락이 닮았다고 내 애가 아니에요. <laughs> 네. 뭔 말인지 모르면 김동인 몰라요? 그래서 어, 두산에너빌리티는 잘 보세요. 아이, 그 다른 얘기할 필요 없다니까. 어. 일단 이번 영상은 좀 아셔야 될 그 개념들이 좀 있어서 제가 미리 체크를 해놨습니다. 이번 영상은 미괄식이에요. 이러이러하니까 결과적으로 매수 타점은 여기다. 그리고 그 매수 타점은 변하지 않는다. 영상 마지막에 어, 체크를 해드릴 테니까 아, 이전에 올려놓은 영상이랑 결론적으로는 바뀐 게 없어요. 그냥 엉켜있는 개념들을 영상 하나, 하나에서 정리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서, 그러니까 오늘 바쁜데도 지금 이거 하는 거예요. 엉뚱한 얘기 하시는 분이 있어서, 분들이 있어서 어, 제가 체크를 해놨거든요. 음, 음봉 도치. 일단 우리 채널에서는 매수할 수 있는 차트 모양들이 정해져 있어요. 차트 모양 혹은 캔들 모양. 음? 어떨 때 매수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음봉이 나왔다가 월봉이던 연봉이던 이렇게 음봉이 나오고 색깔은 중요하지 않아요. 이렇게 도찌가 나오면 그 다음 캔들에서 이 도찌의 고점을 넘게 되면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를 이만 이백 원 넘을 때 매수해야 된다고 했다. 뭘 보고? 연봉. 기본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는 내려오는 각도에 비해서 올라가는 각도가 급한 차트이기도 하고, 여기 음봉이 나오고 여기 도찌가 나왔죠? 일단 들어보세요. 많아요, 할게. 그러면 이 도찌의 고점을 넘을 때 그냥 매수해요. 다른 얘기할 필요 없는 거지. 이런 모양으로는 뭐가 있었다? 에스케이씨가 있었다. 음봉 나오고 도찌 나오면 이 도찌의 고점을 넘을 때 매수. 또 삼천당 제약.
음봉 나오고 도찌가 나오면 이 도찌를 넘을 때 매수. 근데 그거보다 더 두산에너빌리티에서 중요한 것은 이거 올라오는 얘가 진짜 상승의 시작일 수 있다라는 어떤 차트적 근거가 있어야 되겠죠. 그치? 아니, 조금 올라갔다가 무너질 수도 있는 거니까. 항상 우리는 연봉상 이렇게 우하향하는 차트를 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두산에너빌리티, 두산에너빌리티 하는 이유는 지금 여기서부터 이만큼 내려온 이천이십 년까지 여기가 하락이 끝났다고 보는 거예요. 그 차트적 근거는 뭐가 있어요? 흑삼병, 적삼병? 그래. 빨간 거 세 개는 상승의 한 세트, 또 파란 거 세 개는 하락 혹은 조정의 한 세트, 이게 있는 거죠. 아, 일단 적어두세요. 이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넣어 드릴 테니까. 음, 음. 여기 고점으로부터 보면 두산에너빌리티는 음봉 한 묶음, 음봉 두 묶음, 음봉 세 묶음이 나오면서 이천이십 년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얘는 일단 연봉으로 조정이 끝났다고 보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내려왔다가 얘가 첫 방에서 여기던 여기던 첫 방에서 올라온 거니까 여기 넘을 때도 매수할 수 있고 여기 넘을 때도 매수할 수 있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이거 세 번 하락했을 때 세 묶음으로 하락한 다음은 상승의 초입이다에 관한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넣어 드릴 테니까 일단 그 영상을 보세요. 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하락한 아이가 바닥에서 빵 하고 올라오면 우리는 이 빵 상승분은 그냥 지켜보는 거잖아요. 그치? 어, 그래 놓고 아, 네가 한번 세게 올라왔네? 그러면 조정을 받고 여기서 그냥 다시 무너질 수도 있기 때문에 임의대로 매수하지 않고 한번 빵 올라온 다음에 조정받고 다시 올라가면 어디에서 매수하는 거예요? 여기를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는 게 이게 기본 메커니즘이죠. 기본 메커니즘이에요. 네, 제가 술을 먹어서 죄송합니다. 말이 좀 꼬이네요. 어, 그치? 어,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는 연봉으로 보면 세 묶음도 나왔고 빵 하고 올라왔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예전에 여기서 넘을 때도 샀고 여기 넘을 때도 매수 타점이죠. 아니, 이렇게 올라왔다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테니까. 그치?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의 여기 이천이십일 년 고점 삼만 팔백팔십육 원은 이 음봉 도찌가 만들어지기 전에는 시간이 지난 나중에라도 이천이십일 년 고점을 넘게 되면 살 수 있는 자리예요. 요렇게 됐을 때.
만약에 지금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달이라고 치면은 이건 예전에 했던 얘기잖아요, 다. 그죠? 여러분, 나중에 시간이 흐르면 여기를 넘을 때 매수할 수 있어요. 왜냐면 얘가 여기서 이만큼 내려왔다가 그 다음에 갈 수도 있는 거거든. 그지? 그러니까 항상 바닥에서 올라오는 첫 번째 상승에서 매수하려고 자꾸 그러지 말고 바닥에서 첫 번째 상승이 한번 땅 하고 올라오면 아, 네가 올라왔구나. 갈 수 있나? 그러면 조정받고 그 두 번째 상승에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는. 오케이? 아, 이건 다 똑같아요. 일봉이던 주봉이던 월봉이던 연봉이던 전부 똑같다. 이런 식의 매매가 음, 월봉으로 보면 최근에 뭐가 있었어요? 최근에 어, 현대미포? 그래. 현대미포를 보면 여기가 된 거죠. 위에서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 조정을 받고 양봉이 하나 쓰면 언덕 넘을 때마다 매수할 수 있는 거예요. 일단 세 묶음이 나왔으니까. 하락의 세 묶음은 조정이 끝났다는 시그널이 될 수 있다. 그러면 아, 세 묶음이 나왔으니까 그냥 사야지. 그게 아니라 그래, 언덕 넘을 때마다 살 수 있는 거지. 이거 교육 영상 링크 올려드릴 테니까 이거 말고도 또 뭐 있어요? 엘아이지 넥스원, 와이지엔터, 뭐 코스맥스, 코스메카 코리아 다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우리가 매수를 했었다. 그 교육 영상 꼭 보세요. 영상 말미에 넣어드릴 테니까. 그 다음 두 번째 아셔야 될 건 뭐죠? 아, 쌍바닥 매수 타점. 음, 그렇지. 살 수 있는 모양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아니, 제가 오늘 영상 올리게 된 근거는 아까 댓글 보니까 어떤 분이 아유, 차트 같은 거 보는 게 아니라 두산에너빌리티는 월봉으로 쌍바닥이기 때문에 뭐 걱정 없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랬기 때문에 매수를 한 거예요. 그리고 월봉상 쌍바닥이기 때문에 매수했던 사람들은 이미 매도가 끝났어요. 그러니까 잘못된 지식으로 자꾸 이렇게 시-, 짓거리는 거야. <laughs> 네? 아, 이게 무슨 말이야. 자, 요렇게 내려왔다가 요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고 이렇게 올라간다면 어디 넘을 때 매수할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이 쌍바닥에 언덕을 넘을 때 매수할 수 있고, 또 이거 올라가는 얘가 여기를 넘지 않고 이렇게 조정을 받았다가 이렇게 올라간다면 또 어디 넘을 때 매수할 수 있어요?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다. 요 모양은 차트 매매를 하는 사람들에게는 거의 바이블 같은 기본적인 모양이기 때문에 뭐 캡처를 해놓으시던지 아니면 노트에다가 적어 놓으시던지 요 모양은 항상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근데 요 모양의 대표적인 게 뭐예요? 에코프로.
어, 이것도 교육 영상이 있어요. 제가 영상 말미에 제이의 에코프로를 찾아라. 우리가 이 메커니즘으로 실제 매매했던 종목이 에코프로, 어, 뭐죠? 삼성중공업, 대주전자재료, 실리콘투, 또 대성하이텍 이런 종목이 있었다. 그지? 그 종목이 어떤 테마나 어떤 산업군에 엮여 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걔 스스로 보여주는 거예요. 나는 지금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앞으로 나아갈 가능성이 높고 음, 네가 원하는 방향의 시세를 주려면 특정 라인을 넘어야 된다. 아니, 그게 차트 매매의 기본이라니까. 똑같은 모양이죠. 요렇게 내려왔다가 쌍바닥을 만들고 이거 올라가는 얘가 여기를 넘지 않고 조정을 뭐 이만큼 받았다가 갈지 이렇게 조정받을지 그 조정의 모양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식으로 조정을 받는지 간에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매수하는 거예요. 다른 얘기할 필요 없는 거죠. 하락하면 눌림목 뽕. <laughs> 네. 그래서 통으로 넘을 때 매수한다. 요 지금 요 모양, 요 모양이 두산에너빌리티 모양이에요. 볼까요? 두산에너빌리티의 월봉을 보면 월봉상 쌍바닥이에요. 그러면 요렇게 쌍바닥을 만들고 이렇게 올라간다면 어디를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다고요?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고 이렇게 올라가는 아이는 어디를 넘을 때 매수할 수 있어요? 이 쌍바닥에 언덕을 넘을 때 매수할 수 있죠? 그치? 그러면 요렇게 쌍바닥이니까 얘가 이렇게 올라간다고 하면 여기 언덕 넘을 때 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 이 언덕이 얼마예요? 고점이 이만 이백 원. 그래서 이만 이백 원 넘을 때 사야 된다는 거였어요. 그렇잖아. 그래서 실제 우리가 매매를 했고 뭐 매도도 했고. 그런데 이렇게 올라가는 아이들은 전고점 부근까지는 갈 수 있겠지만 우리가 바라는 모양은 여기를 넘지 않고 조정을 받았다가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러면 결국에 여기를 넘을 때 살 수 있는 거니까. 어찌됐든 간에 두산에너빌리티는 이만 이백 원에 매수가 된 거고 다시 여기가 매수 타점이죠. 아니 외긴 연봉상 아까 요렇게 해서 요렇게 됐을 때 쭉 하락했다가 이렇게 갈 거 아니에요. 가면. 야, 상승을 이렇게 할 수 있냐? 이게 올라가야 상승이잖아. 그러면 여기 넘을 때는 무조건 매수 타점이니까 기본적으로. 그런데 그 이후에 진행 상황이 어떻게 되던 기본적으로 여기 넘을 때는 매수 타점인 거지. 삼만 팔백팔십육 원. 그쵸? 어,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은 삼만 팔백팔십육 원을 한번 그어볼게요. 최근에 삼만 팔백팔십육 원이 여기에요.
이 빨간 데에서 안 넘었어요. 이 이월 십팔 일 날이 고점이 삼만 오백오십 원이니까 여기 위로 그어야 되겠구나. 더 위에 여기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따블맨이 예전부터 삼만 팔백팔십육 원 넘을 때 매수를 할 수 있었다고 그랬기 때문에 본인들은 삼월 며칠이에요, 이날. 이월 십구일 날이 시가가 삼만 구백 원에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따블맨, 네가 삼만 팔백팔십육 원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다 그랬잖아. 네. 근데 나는 삼만 구백 원이 됐기 때문에 매수했는데 지금 떨어졌으니까 이건 네 책임이야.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매수 타점이 삼만 팔백팔십육 원 돌파할 때 매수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삼만 팔백팔십육 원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오는 캔들이 돌파예요. 아, 이걸 자꾸 댓글에다가 따블맨 변명할 필요 없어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거는 네 지능의 문제라니까. 매수 타점이 삼만 팔백팔십육 원 여기 돌파할 때 살 수 있습니다 라고 하면 캔들이 여기 밑에서부터 이렇게 올라가야지 이게 돌파라고요. 그런데 이월 십구일 날은 시가가 삼만 구백 원. 그러니까 애당초 아침에 시작을 매수 타점을 넘어서 시작을 한 거예요. 그거는 뭐예요? 가짜 돌파예요. 아, 이건 교육 영상에 있다니까. 매번 이런 일이 최근에 엘에스에서도 나왔잖아요. 엘에스. 엘에스도 여기 라인이 매수 타점이면 이 매수 타점을 아래에서 위로 돌파해야지 이렇게 갭으로 돌파하는 건 가짜 돌파예요. 이런 것들은 다시 백으로 조정을 받는다니까. 그러니까 교육 영상을 안 보고 제가 영상 말미에 그 교육 영상 링크도 올려드릴 테니까 매수 타점을 갭으로 넘으면 가짜 돌파. 아, 이게 뭐 이해할 게 뭐 있어요. 돌파라는 말 모르세요? 이걸 돌파하려면 여기서 나가서 이렇게 가야 돌파지. 네? 여기에 띵 하고 오면은 야, 씨, 순간 이동이죠, 이건. 음? 음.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를 삼만 팔백팔십육 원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다고 그랬는데 가격이 삼만 구백 원이니까 빵 하고 사버린 건 네 잘못이에요. 이건 변명이 아니라니까. 그래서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걱정할 때 우리가 뭐라 그랬어요? 걱정하지 마. 결국에 여기까지 한 번은 갈 거야. 왜? 두산에너빌리티의 이월 십구일 이 위에 꼬다리 없는 음봉 한번 보실래요? 윗꼬다리 없는 음봉? 아니, 보통 음봉이 생기면 이런 식이잖아요. 근데 한 사이클의 고점에서 위에 꼬다리가 없는 음봉은 삼 파의 고점이에요. 삼 파의 고점이란 얘기는 그 거기까지는 한 번 더 간다는 거예요. 오 파가 남아있다고 보는 거니까.
오파가 남아있다고 보는 거니까 어, 그래서 삼만 구백 원에 우당탕탕 매수한 사람들이 비록 너희들이 삽질을 했지만 하늘이 도와 네가 그날 산 날에 음봉이 위에 꼬다리가 없으니까 윗꼬다리 없는 음봉은 삼파의 고점이란다. 그래서 얘가 조정을 받더라도 거기까지 한 번은 더 갈 수 있으니 걱정 말고 기다리렴. 그 얘기죠. 최근에 윗꼬다리 없는 음봉이 나왔을 때 거기를 넘어서 대부분 다 갔잖아요. 지금 얘 빼고는 다 간 거죠. 최근에 나온 모양 중에서 못 간 거는 얘만 못 간 거예요. 아직. 그치? 어, 그런데 여러분들은 지금 이거를 어디라고? 이제는 매수 타점이 바뀌지가 않아요. 여기에요. 삼만 팔백팔십육 원 넘어야 돼요. 그런데 당신들은 지금 이거를 살려고 하는 이유가 왜 그래요? 따블맨, 네가 쌍바닥은 이렇게 쌍바닥이 나왔다가 이렇게 올라간다면 항상 여기를 넘을 때 살 수 있다 그랬잖아. 어이, 그렇죠. 이렇게 쌍바닥이 나오면 이 쌍바닥 언덕의 고점을 넘을 때는 항상 매수를 고려할 수 있는 모양이에요. 두산에너빌리티가 그 모양 나왔다? 응? 어디 가요? 아, 여기? 음, 난 그게 뭔 말인가 했네. 요렇게 쌍바닥이 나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요렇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 여기를 넘을 때 사겠다는 거죠? 어, 아니 도대체 테슬라에서 얻은 교훈이 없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살 수는 있어요. 근데 여기 넘을 때 살 수 있는데 대신 요 라인이 무너지면 나와야 돼요. 외긴 이 채널은 엘리어트 파동을 기본으로 오늘 서 있는 이 캔들의 위치가 파동상 어느 부분과 대응하는지를 확인해서 앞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더 큰지 하락할 가능성이 더 큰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카운팅돼 가면서 같이 보는 채널인데, 이번 영상에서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 관한 자세한 설명은 생략을 하겠고, 어, 오른쪽 위에다가 우리 채널에서 만든 엘리어트 파동 이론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세요. 뭐 영상 말미에 넣을 수 있는 자리가 있으면 넣어 놓겠으니까 그 뭐 초딩들도 이해할 수 있는 십 분 남짓한 간단한 영상이니까 그 영상을 보시면 다른 종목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아, 이거 해야 돼. 왜냐면 이걸 모르면 모르는 거니까. 자, 이 쌍바닥 여기 넘을 때 사는 게 왜 위험하냐면은 여기서부터 내려올 때 에이비씨가 보여요? 아니, 에이비씨는 이게 에이비씨예요. 안 보이지? 그래. 그래서 지금 이게 A, B 갔다가 이렇게 C 내려올 수 있어요. 뭐처럼? 테슬라처럼. 테슬라도 똑같은 모양이잖아요. 이렇게 내려왔다가 에이, 이게 에이비씨 너무 작은데? 여기 쌍바닥이 나왔어요. 요 쌍바닥에서 조금이라도 밀리면 나와야 되는 거죠. 이 쌍바닥은. 왜냐면 에이비씨가 다 안 나왔으니까. 그래서 A, B, C 나오는 거예요.
C가 어디까지 내려올지 모르니까. 아니 똑같잖아. 두산에너빌리티 쌍바닥이랑. 아 이게 예전에 현대 오토에버도 이런 모양이 있었어요. 그래서 뭐래도 하나 알면은 확실하게 그거에 대해서 딱 정리가 마무리가 엔딩이 돼야지 개념에 대해서 그 개념들이 엔딩이 안 끝난 상태로 이것저것 막 갖다가 정리가 안 된 상태에서 막 받아들이면 음 여기 넘을 때 사는 거는 따블맨 내가 기가 막히게 찾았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고요. 이거는 B까지 갔다가 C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어요. 아니 그럼 따블맨 어디 넘을 때 사라고? 아니 여기 넘을 때 사도 늦지 않는다고. 여기 삼만 팔백팔십육 원 너무 높은데? 그렇지 않아. 왜 그러냐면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는 최근 우리 종목 중에서 뭐랑 비슷해요? 이 자리가. 그래, 한화오션 이 자리랑 똑같은 자리라고요. 한화오션 이 자리랑 똑같은 자리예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에게 우리는 아이 뭐 쫄리면은 여기 넘을 때 사도 절대 늦지 않아요 라고 할 수 있었던 차트적 근거는 뭐가 있어요? 매물대 차트라고 있어요. 이 매물대 차트는 영상 말미에 엘리어트 파동 이론 그 교육 영상 링크는 못 넣겠네. 영상 말미에 최근에 한 보름 됐어요. 매물대 차트에 대한 교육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시고 음 그냥 간단하게 매물대 차트를 넣어보면 상장한 이래 이 박스가 제일 큰 거죠. 매물대. 그러니까 이 매물대를 넘어서게 되면 올라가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한화오션을 연봉으로 여기 이천십오 년도 시가까지는 간다. 그 매물대 라인만 넘으면. 마찬가지로 두산에너빌리티도 월봉으로 보면 지금 상장한 이래 가장 많은 매물대가 지금 요 라인에 묶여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삼만 팔백팔십육 원 요 라인을 넘을 때 사도 위로 쫙 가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어요. 미리 살 필요 없다니까. 미리 살 필요 없다고. 아니 두산에너빌리티랑 뭐예요? 한화오션은 테마도 다르고 산업도 다르지만 지금 이 아이가 상장한 이래 처음부터 끝까지 다 차트를 깔아놓고 보면 가장 꽉 차 있는 물량들을 돌파하기 직전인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를 넘어도 쫙 한번 갈 수 있는 충분한 자리이죠. 먹을 자리가 충분해요. 삼만 팔백팔십육 원 넘어도. 아직은 지금 매물대를 돌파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어설프게 지금 자리에서 살 필요가 없어. 아니, 제가 영상 말미에 매물대 차트 설정하는 법, 또 여러분들이 잘못 매물대 차트에 대해서 이해하고 계신 부분까지 정리해서 올려놓은 교육 영상이 있으니까 그 영상 링크를 넣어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세요. 아니, 뭘 봐야 돼. 아무것도 안 보고서는 답이 안 나와. 네? 예. 근데 지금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내용이 어떤 기본적인 교양이나 예절, 학력 이런 게 전혀 필요 없는 거예요. 그냥 보기만 하면 돼요. 내용적으로 하나 어려운 내용이 없기 때문에 그냥 보고 안 보고의 차이지 이해할 수 있고 없고의 차이는 아니니까. 아, 이게 이해할 게 뭐 있어. 그냥 보면 되는 건데. 그렇잖아요? 네. 오케이? 그래서 기존에 우리가 잡아놓은 두산에너빌리티의 매수 타점은 변하지 않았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아이가 어떻게, 그래, 아직은 구름대까지는 지켜봐도 괜찮아요. 여기서 뭔가 이렇게 답이 나오고 여기를 찍고 올라가든지 아니면 구름대 하단을 찍고 올라가든지. 그치? 네. 이 쌍바닥은 항상 조심해야 돼요. 요렇게 갔다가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어요. 아, 그건 모르니까. 삼만 팔백팔십육 원 우리가 미리 잡아놓은 그 매수 타점. 야, 이만 이백 원에 샀으면 거의 사십 퍼센트 먹었어요. 어? 근데 보통은 한 이십 퍼센트 먹고 다 정리를 하셨겠지만, 어, 그래서 지금 삼만 팔백팔십육 원은 마지막 매수 타점이나 다름없기 때문에 거기를 넘을 때 사도 충분히 먹을 수 있을 위에가 하염없이 있기 때문에 굳이 미리 사가지고 복잡하게 정리할 필요 없이 이 쌍바닥의 언덕을 넘을 때 신규로 들어가는 것은 뭐 조금 들어가는 거는 말리지 않겠으나 일단 밀리면 나와야 돼요. 어, 따블맨, 그러면은 다른 사람들은 여기 넘어가지고 만약에 그냥 가버리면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밖에 못 먹잖아. 네가 왜 제일 많이 먹어야 되는데요? <laughs> 네? 애당초 질문이 이상한데요. 그쵸? 네, 제가 영상 말미에 음, 첫 번째는 세 번 하락은 상승의 초입인 이유, 그리고 두 번째는 에코프로 그 메커니즘, 그리고 세 번째는 갭으로 돌파한 거는 가짜 돌파, 네 번째는 매물대 차트에 대한 기본 개념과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그리고 매물대 차트를 설정하는, 아, 뭐 설정이라기보다는 매물대 차트를 여러분들 보시는 화면에 깔아놓는 법, 이거 교육 영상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교육 영상 네 개를 여기다가 올려드릴 테니까 안 보신 분들은 보세요. 네, 아예 엉뚱한 얘기 좀 하지 말고 답답해서 그래 제가. 됐죠? 이거보다 깔끔하게 정리할 수는 없다. 또 이어서 요거 보자고요. 음. 오늘 샀어요? 포스코 디엑스? 몰라요? 어.